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입니다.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어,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어, 주보에도 있으니까요. 같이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목자들이 밤중에 어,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양을 치고 있는 어, 그때에 어, 하늘에서 영광이 나타났죠. 그리고 어, 천사들이 양, 양을 치는 목자들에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을 한 것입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주겠다라고 말을 하면서 읽었던 말씀처럼 다윗의 동네에 그리스도 주이신 메시아가 탄생하셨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오늘같이 혼란스러운 이때에 진정 필요한 것이 누구인가를 우리는 곰곰이 생각을 해봅니다. 어, 돈일까? 아니면 건강일까? 아니면 또 다른 어떤 것일까? 많은 걸 생각을 해보지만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혼란스러운 때를 결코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건강을 자랑해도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 다 무릎 꿇는 연약한 인간을 보게 되어집니다. 백신을 맞겠다느니 안 맞겠다느니 치열한 싸움을 합니다. 맞고 죽네, 안 맞고 죽네, 맞으면 전파하네, 똑같이 전파하네. 어떠한 결론도 나지 않은 상황에서 인생들은 계속 다투고 있죠. 명확한 결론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이것이 갑작스럽게 생겼기 때문에 이것을 인간은 대처할 만한 능력이 없어요. 이 년, 이 년 됐는데 이 바이러스 정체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될지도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상황에서 혼란스럽죠. 그러니까 인간들이 하는 건 뭐냐면 다투는 거예요. 싸우는 겁니다. 진리가 없으니까, 정확한 사실이 없으니까 서로 다투고 싸우고 힐난하는 것이 할 수 있는 게 전부입니다. 그래가지고 패거리를 나누죠. 한쪽 반대파, 한쪽은 찬성파면서 계속 싸웁니다. 약한 자들은 이것을 기회로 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회로 삼아서 자기의 욕망을 채우는 이들이 많다라는 거죠. 세계 역사는 늘 그랬습니다.
사람들을 다 자기의 힘으로 모으든지 아니면 사람을 갈라버리죠. 그래서 자기 힘으로 말미암아 자기 편을 모은 다음에 그 힘으로 다시 새로운 악행을 저지르는 것이 세상의 역사 속에서 계속해서 반복되어졌던 것이죠. 그것의 모든 중심이 뭐가 냐면 사탄이 있습니다. 사탄이. 인생들 가운데 정말 사람이 싸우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싸웁니다. 갑자기 막 다툽니다. 그러고 싶은 인생이 세상에 누가 있겠습니까? 내가 배 아파서 정말로 죽을 듯 살 듯 하다 자식을 낳는데 자식하고 누가 싸우고 싶겠으며 누가 자식한테 소리를 지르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인생이 그렇게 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가장 가깝고 사랑하는 이들 속에서도 사탄이 그 사이에 껴가지고 장난질을 한다라면 이 세상에 낯선 이들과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는 얼마나 악한 자가 그 사이에 끼어서 이간질을 많이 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생들이 정말로 그런 악한 자의 꼬임에 넘어가지 않는 건 뭐냐면 서로가 사랑하며 사이좋게 지내는 거죠. 오늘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 마음이 늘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마음을 갖지 않습니까? 모두 다 와가지고 온 성도들이 다 아이들이 하는 거 보면 막 웃어주고 좋아지고 막 괜히 미소가 나오고 우리 어른들이 나와가지고 찬양하면은 야, 나도 저때까지 정말 믿음과 신앙을 지켜서 내가 마지막에 이런 때 두면 십 년, 이십 년, 아니 삼십 년, 사십 년 뒤에 나도 저렇게 찬양해야지. 그런 또 마음을 갖습니다. 마음이 하나 되는 것이지요. 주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 아니십니까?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가 다 흩어져서 살지만 정말로 예수님이죠. 어저께 하나 문자가 카톡이 왔어요. 가끔 이렇게, 예, 가끔 이렇게 보는 목사님인데, 같은 노회 소속 목사님인데 장문의 카톡을 <laughs> 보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분하고 저는 좀 약간의 사상적인 차이는 문제가 있어도 아무튼 얘기를 하면은 그냥 서로가 화합하는 게 있으니까 잘 지냅니다. 재밌게 얘기도 지나고. 저보다 나이도 연배도 좀 있는데 막 제가 장난도 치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장문에 보낸 그 글을 보냈는데 코로나 때문에 많이 어렵고 힘들지만 어, 기도하고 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길을 끝까지 나아가야지 않겠냐, 그런 것이었습니다. 오늘날의 우리들의 모습은 어, 전체적인 그 모습이 자꾸 위축되는 모습이 정말로 이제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예배하는 모든 모습 속에서 위축되기 시작했고, 성도들이 신앙의 생활을 하는 모습에서 위축되기 시작했고, 그리고 성도들이 세상에 나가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그 밝은 빛과 소금의 진정한 맛을 내는 것에 대해서 계속 위축되고 있는 상황은, 상황인 건 사실입니다. 그것은 정말로 어둠의 세력의 악한 자가 원하고 원하는 것이지요. 근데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거기에 굴복을 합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내가 진정한 주님 안에서 오늘 성경에 말한 것처럼 평화를 누리는 것, 기쁨을 누리는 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인 것처럼 세상이 정말 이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정말 기쁨과 평화가 그나마 맛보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냐면 우리나라 모든 곳에 교회가 부흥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가 정말로 하나님의 기쁨과 사랑을 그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주지 않고서는 이 세상은 점점 어두워질 것입니다. 점점 악해질 것이고 점점 사람과 사람들이 패거리를 나눌 것이고 서로가 손가락질할 것이고 서로가 서로 인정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네거티브한지 아니면 욕을 하면서 계속해서 싸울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의 모습을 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 가장 큰 게 요즘 정치하는 모습을 뭐 얘기하고 싶진 않지만 막 보면은 뭐 이것은 무슨 애들 반장 선거도 저렇게 안 할 것 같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애들 반장 선거도 저렇게 안 한다. 한 나라의 그 지도자를 뽑는다는데 무슨 저렇게 막 추잡스러운 일이 많고 서로가 그렇고 자기네들끼리도 또 싸워요. 이런 속에서 정말 심히 우려되는 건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마음이 하나로 모아야 되는데 이런 때는 국민들 마음도 하나가 돼야 되거든요. 진짜 좋은 지도자 뽑아보자 이래야 되는데 싸워요 막. 그런 생각이 아예 없습니다. 이제는. 예전에 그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저도. 사람들 정사 그랬어요. 이번에 진짜 뽑아보자. 좋은 대통령 뽑아보자. 그런데 지금은 절대 그런 사고 없습니다. 덜 나쁜 놈 뽑아보자 이런 식입니까? 와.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욕을 하니까 그래요. 계속 나쁜 것만 들춰내니까 좋은 건 하나도 못 봐요. 나쁜 것만 다 보여주잖아요. 저 사람의 진짜 능력이 뭐냐. 사실 인간은 다 부족한 거 있지 않겠습니까? 다 연약한 거 있잖아요. 우리는 없습니까? 한번 껍을 껍데기 벗기 시작하면은 다 벗겨집니다. 한번 털어보려고 하면 우리들 개인 누구든지 간에 한번 신상 털기 하면은 부끄러워서 낮을 못 들어요. 우리 모두 다. 그런 상황 속에서 계속 그런 걸로 공격하면은 가망이 없잖아요. 우린 다 죄인이잖아요. 진짜 능력이 뭐냐. 우리 성도도 그래야 돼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힐난하고 서로 비판하면은 정말 아, 이건 아니다 싶어요. 이게 교회냐 싶죠. 다 죄인인데. 그렇지만 주님이신 가능성을 보는 거잖아요. 이 땅에 예수님이 왜 오셨습니까? 죄 많은 이 세상에. 정말 하나님이 눈 뜨고 볼 수 없었잖아요. 그래서 노아 때도 다 물로 심판하시고 인간이 어려서부터 생각하는 게 악한 거라고 하나님 아예 말씀하셨어요. 어려서부터 그냥 태어나서부터 인간이 생각하는 게 악한 거래요. 마음에 생각하는 게 악한 거래요. 그게 인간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런 인간을 고치시기를 원했어요. 더군다나 예수님이 오시던 이 당시 이스라엘의 상황을 보면은 정말 악했습니다. 지도자라고 하는 자들이 다 세상의 욕망에 쪄들어 버려서 백성들을 바로 인도할 가능성이 없었어요. 이미 나라는 로마의 발 아래 다 짓밟히고 있었고 어느 것 하나 제대로 된 게 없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진정한 이 땅에 평안을 주시려고, 살아가는 인생들의 평안을 주시려고. 예수님께서도 다 죽으시고 제자들에게 맨 처음 부활하셔 나타나셨을 때 제자들이 맨 처음 하신 말이 뭔 말입니까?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두려워하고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우리들에게 주님 주신 평안이 아니면 우리는 결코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없어요. 이 세상에서 휩쓸려 간다니까요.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없이는 하나님께 영광 절대 돌릴 수 없습니다. 내 마음속이 시끄러운데, 내 속이 진짜 지옥 같은데 하나님께 무슨 영광을 올려드립니까? 하나님의 내 속이 천국이어야 영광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지. 내 속이 이렇게 시끄럽고 평안이 없고 막 온갖 잡생각으로 가득하고 악으로 가득한데 어떻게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겠느냐는 겁니다. 그건 절대 불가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평안을 주시는 거예요. 싸우고 싸울 수도 있습니다. 막 교회 오기 전에 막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속이 막 시끄럽고 막 교회 오기 전에 막 교회 갈란데 막 남편이 막 아니면 아내가 막 누가 막 내 자녀 딸이 막 화나겠어 가지고 막 시끄러울 수 있습니다. 아니면 교회 오다 같이 부부끼리 막 자녀끼리 야 일찍 일어나니까 가지고 막 다툴 수도 있습니다. 막 예전에 가끔 목사도 요즘에 이제 요즘에 진짜 좋아지는데 예전에는 저도 목사도 가끔씩 예배 드리기 전에 싸울 때가 있습니다. 그럼 목사가 이러고 와가지고 <laughs> 설교를 합니다. 그때는 정말로 주님 앞에 아, 주님 평안을 주십시오 하지만 아직도 이게 남아있죠, 앙금이. 그러면 이거는 진짜 못할 짓이죠. 그걸 누가 하겠냐고. 내가 목사인 내가 설교하기 이렇게 싸우고 싶었겠습니까? 아니면 교회 오기 전에 내가 그렇게 아내하고 자녀하고 싸우고 다투고 싶었겠습니까? 절대 그런 마음 없어요. 근데 악한 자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주시는 그 평안을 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진짜 지독하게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온갖 방해를 다 하는 거예요. 온갖 방해를. 예배 드릴 때도 그러지 않습니까? 온갖 방해짓을 다 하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 예수님이 오신 날에 이렇게 하루인데, 사실 하루 그 하루 이렇게 우리가 마음을 다 모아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때로는 이때도 악한 자가 장난질을 하려고 합니다. 이 사이에 비집고 드는 거죠. 그렇죠? 우리 분명히 해야 돼요. 틈을 줘서는 안 됩니다.
네가 감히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이 한마음인 이 자리에 네가 어떻게 감히 자리를 비집고 들어오려고 그래. 네 자리는 여기 없어. 확실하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앞에 우리가 영광 같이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주님 주신 평안으로 기뻐하는 거죠. 우리가 서로 잘하면은 너무 하나님께 감사하고 같이 기뻐하고 그리고 또, 또 격려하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길 주님이 원하시는 거죠. 목자들도 보십시오. 양을 치다가 기쁜 소식을 듣고 양을 다 데리고 예수님한테 왔어요. 그렇죠? 양은 들였다가 한밤중에 들였다 놔두고 자기들만 온 거예요. 자기들만. 왜요? 진짜 예수님 구주 메시아가 났으니까 진짜 중요한 게 뭔지를 아는 거죠. 양이요? 그들의 전부입니다. 이들이 이 양이 자기들의 것이었는지 아니면은 그때 목자들은 내 양이 아니어도 남의 양을 이렇게 치는 경우가 있었으니까 이 양이 사라지거나 없어지면은 큰일 나는 거예요. 완전히 망하는 거죠. 인생 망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근데 어떻게 합니까? 그 한밤중에 양을 다 두고 자기들이 주님께 와서 경배를 올려드리는 거예요. 맨 처음에. 맨 처음에 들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알아주지도 않고 별로 관심도 없지 않습니까? 목자들이라는 게, 목동이라는 게. 한밤중에 다른 사람들 다 편히 쉬고 있을 때 그들은 양을 지켜요. 뜬 눈으로. 그렇게 수고하고 애쓰고 힘씁니다. 알아주는 이 없는 그 속에서. 그때 주님이 맨 처음 그들을 찾아오신 거예요. 오늘 살아가는 내 삶이 정말 힘듭니까? 정말 고달픕니까? 나보다 이렇게 힘든 인생이 있을까? 라고 싶거든 주님을 보십시오. 주님은 분명히 내 곁에 와 계십니다. 내가 너를 위로하러 왔는데, 내가 너에게 크신 복을 주러, 큰 복을 주러 왔는데 눈을 좀 떠라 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죠. 귀를 좀 열어라. 그럼 주님이 보이고 주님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렇게 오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 어렵고 힘든 시절을 지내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이 얼마나 우리, 우리 가운데 오셔서 위로하고 싶겠, 싶겠습니까? 힘을 내라고 격려하고 싶겠습니까? 힘들고 싶어서 눈물을 우리에게 기쁨을 주님이 얼마나 주시기를 원하겠습니까? 우리의 눈을 열고 귀를 열고 마음을 열면 주님이 그 모든 은혜를 충만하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그 시작이 오늘이길 원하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 앞에서 같이 기뻐하고 주님이 주시는 그 깊은 평안을 충만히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사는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으로, 그 충만함으로 사랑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힘들다, 어렵다, 지친다라는 말 대신에 내겐 하나님이 계시니 이 모든 것을 능히 이기게 하실 주님을 나는 찬양하겠다 라고 고백하며 사랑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악한 자는 세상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 하나님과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붙드는 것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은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 붙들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립니다. 성탄 감사헌금을 드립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기억하고 귀한 예물 드렸사오니 하나님 기뻐 받아 주옵시고, 진정 하늘의 영광이 가득할진대 우리의 삶 속에 이곳에 주님의 평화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기쁨이 넘쳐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받으시는 복된 오늘 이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찬송.